그분 가족분이세요? 간호사의 물음에 나는 얼떨결에 대답했다. 아니요, 그냥 아는 사람입니다. 그럼 이거 맡기셨어요. 간호사는 서랍에서 작은 유에스비 하나를 꺼내 건넸다. 남편분 성함이 김도윤 씨 맞죠? 그분이 직접 가져다 주셨어요. 순간 시간 감각이 사라졌다. 그 사람이 여기에 왔다고요? 네, 그날 밤이요. 환자분 돌아가시기 전에 잠깐. 나는 떨리는 손으로 유에스비를 쥐었다. 병원 로비로 내려와 근처 카페에 들어가 노트북을 켰다. 폴더 안엔 파일 하나. 정숙에게 엠피쓰리. 마우스를 클릭하자 낯익은 목소리가 들려왔다.
정숙아, 이걸 듣는다면 나는 아마 곁에 없을 거야.
숨이 막혔다. 남편의 목소리였다.
내가 네게 말하지 못한 게 많았지. 혜진 씨, 그 사람은 내가 예전에 근무하던 지점 고객이야. 혼자 아파서 살 날이 얼마 남지 않았다더라. 병원비도 없다고 해서 그냥 도와주고 싶었어.
나는 고개를 저었다. 거짓말 하지 마. 눈물이 주르르 흘러내렸다.
처음엔 돈만 조금 보태려 했는데 그 사람이 내게 고마워하면서 이렇게 말했어.
아저씨 가족은 참 좋으시겠어요. 저도 그립네요.
그 말을 듣고 나도 모르게 매일 병원에 갔어. 누군가의 마지막을 지켜보는 게 그렇게 힘든 일인지 몰랐거든.
남편의 숨소리가 이어졌다.
정숙아, 미안하다. 너한테 솔직히 말할 용기가 없었어. 내가 그 사람을 사랑한 게 아니야. 그냥 네가 모르는 세상을 보고 싶었어. 그리고 네가 이걸 찾을 때쯤이면 나도 병원에 있을 거야.
파일은 거기서 끊겼다. 아무 소리도 나지 않았다. 노트북 화면에 비친 내 얼굴은 낯선 사람 같았다. 나는 그 자리에서 울음을 터뜨렸다. 그가 왜 사라졌는지 이제 조금은 알 것 같았다. 그건 배신이 아니라 도망이었다. 누군가를 구하려다 자신을 잃은 사람의 도망. 눈을 닫고 자리에서 일어서려는데 테이블 위로 한 장의 영수증이 떨어졌다. 서울병원 일 층 문서보관실 천이백이십오 번 캐비닛. 남편의 필체였다. 나는 속삭였다. 당신 아직 끝이 아니구나. 서울병원 일 층 문서보관실. 형광등 불빛이 차갑게 깜빡였다. 직원이 내게 물었다.
찾으시는 번호가 어떻게 되죠? 나는 손에 쥔 영수증을 바라보며 말했다. 천이백이십오 번이에요. 직원은 고개를 끄덕이고 서랍장으로 걸어갔다. 쇠 서랍이 열리는 소리가 유난히 크게 울렸다. 잠시 후 작은 봉투 하나를 내게 내밀었다. 김도윤 씨 유품입니다. 유품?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다. 나는 떨리는 손으로 봉투를 열었다. 그 안에는 진단서 그리고 하얀 편지 봉투 하나가 들어있었다. 진단서 맨 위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간암 사기 말기. 숨이 막혔다. 무슨 소리야, 그 사람 건강했잖아. 매일 출근도 했고 술도 잘 마셨고. 눈앞이 빙글 돌았다. 나는 봉투를 떨어뜨리고 바닥에 주저앉았다. 종이 위에 떨어진 눈물이 번져서 글씨가 흐려졌다. 손이 떨렸지만 편지를 꺼내 펼쳤다. 그의 필체였다. 차분하고 단정한 늘 그렇던 그 사람의 글씨.
정숙아, 이 편지를 볼 땐 아마 나는 이 세상에 없을 거야. 진단받은 건 반년 전이야. 의사가 여섯 개월 남았다고 말하던 날. 내 머릿속엔 네 얼굴밖에 없더라. 처음엔 말하려 했어. 그런데 네가 내 옆에서 울면 내 남은 시간은 다 눈물로 채워질 것 같았어. 그래서 차라리 아무 일 없는 척 매일 출근하고 매일 웃었지. 삼억 원은 그때부터 모은 돈이야. 내 이름으로 된 보험금 적금, 그리고 은행 퇴직금 일부. 그걸 다 모아서 너 혼자서도 살 수 있게 해두고 싶었어. 송혜진 씨는 그 돈을 대신 전달해줄 사람이었어. 내가 병원에 있는 걸 아무도 모르길 바랐거든. 그 사람도 자기 생의 끝을 준비하던 중이었지. 우리 둘 다 죽음을 앞두고 있었으니까. 십이월 이십오일. 그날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함께한 날이야. 넌 모르겠지만 그날 밤 집으로 돌아와 내 자는 얼굴을 봤다. 내가 세상에서 제일 사랑했던 얼굴.
편지의 마지막 줄에서 손이 멈췄다. 눈물이 터져서 더는 읽을 수가 없었다. 그가 내게 거짓말을 한 게 아니었다. 나를 울리지 않으려고. 그저 조용히 사라진 거였다. 나는 서랍 위에 편지를 올려두고 한참 동안 움직이지 못했다. 문서 보관실의 시계 초침이 유난히 크게 들렸다. 삼억 원, 그건 유산이 아니라 작별의 증거였구나. 밖으로 나오니 비가 내리고 있었다. 병원 앞 벤치에 앉아 하늘을 올려다봤다.
그가 떠난 게 억울하지 않았다. 다만 왜 내게 기회를 주지 않았냐는 서운함이 밀려왔다. 당신 혼자 아팠구나. 입술을 깨물었다. 혼자 다 감당하고 그걸 사랑이라고 착각했구나. 휴대폰을 켜니 남편의 이름으로 된 마지막 문자 하나가 있었다. 읽지 않은 메시지. 정숙아, 내일이 지나면 은행으로 가. 내가 남긴 건 돈이 아니라 부탁이야. 그 순간 이 모든 게 끝난 게 아니라는 걸 직감했다. 삼억 원은 유산이 아니라 미션이었다. 그리고 그가 남긴 부탁이 나를 다시 세상으로 끌어올리고 있었다. 집에 돌아오자마자 나는 남편의 서랍을 다시 열었다. 편지에 쓰여 있던 그 문장. 내가 남긴 건 돈이 아니라 부탁이야. 그 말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다. 서류 더미를 뒤지던 중 노트 한 권 사이에 얇은 봉투 하나가 끼워져 있었다. 정숙에게 마지막. 봉투 안엔 유에스비 하나와 주소가 적힌 쪽지가 들어있었다. 서울 노인복지센터 장기 후원자 김도윤. 나는 심장이 두근거렸다. 유에스비를 꽂자 이번에도 남편의 목소리가 흘러나왔다.
정숙아, 내가 떠나기 전에 가장 많이 생각했던 게 있어. 당신이 나 없이 살아갈 수 있을까? 그 답을 찾다가 결국 하나의 결론에 닿았어. 너한테 삼억을 남긴 건 미안해서가 아니라 믿었기 때문이야. 그 돈은 복지센터 건물 리모델링 계약금으로 이미 걸려있어. 내 이름으로.
순간 숨이 멎는 줄 알았다. 복지센터? 계약금? 내 이름으로? 남편의 목소리가 이어졌다.
내가 거기 가봤어. 낡은 건물, 추운 복도, 혼자 밥 먹는 노인들. 그걸 보는데 문득 네 얼굴이 떠올랐어. 언제나 이웃 챙기고 김장 나눠주던 너 말이야. 내가 떠나도 그 마음은 계속되길 바랐어.
나는 입을 막았다. 눈물이 목을 막고 올라왔다. 그 사람, 그 돈을 나를 위한 게 아니라 세상을 위한 데 쓴 거였어. 유에스비에는 복지센터 아이들과 노인들의 사진이 이어서 나왔다. 벽에 붙은 안내문에는 이렇게 적혀 있었다. 김도윤 기부홀, 당신의 따뜻함이 여기에 머뭅니다. 손끝이 떨렸다. 그가 내 옆에 없는 게 믿기지 않았다. 화면 마지막에는 영상 하나가 자동으로 재생됐다. 작은 캠코더로 찍은 듯 흔들리는 영상 속 남편이 환하게 웃으며 말했다.
정숙아, 넌 늘 내 그림자였지. 내가 먼저 앞서가면 따라오고, 내가 멈추면 같이 서고. 이제부터는 네가 앞서가야 해.
그게 내 마지막 부탁이야.
영상은 거기서 멈췄다. 나는 화면을 바라보며 한참 울었다. 미움도 억울함도 다 녹아내렸다. 그가 남긴 건 돈이 아니라 삶의 이유였다. 창문을 열자 봄바람이 살짝 스쳤다. 햇살 속 먼지가 반짝였다. 그 순간 남편의 목소리가 귓가에서 다시 들리는 것 같았다.
정숙아 잘 살아. 내가 없는 세상에서도.
나는 천천히 유에스비를 닫았다. 그리고 조용히 중얼거렸다. 당신 결국 나보다 한 발 먼저 갔네. 또 내 뒤를 돌보러. 유에스비를 꺼내 노트북 옆에 조심스레 놓았다. 남편의 목소리가 여전히 방 안에 남아있는 것 같았다. 그가 사라진 지 한 달. 나는 매일 그가 남긴 삼억의 의미를 다시 생각했다. 복지센터의 공사 소식이 뉴스에 나왔다. 익명의 기부자 덕분에 어르신들의 쉼터가 새롭게 단장될 예정입니다. 그 화면 속 기부자 이름은 정숙 김. 내 이름이었다. 남편이 그렇게 등록해둔 모양이었다. 기자가 마이크를 들이밀며 물었다. 정숙 씨 어떤 마음으로 기부를 결심하셨나요? 나는 잠시 망설이다 웃었다. 그냥요. 한 사람이 내게 너무 큰 걸 남기고 떠났거든요. 그 사랑을 다시 흘려보내야 할 것 같아서요. 카메라 불빛이 번쩍였다. 그 순간 남편이 내 옆에서 웃는 듯 했다. 그래, 잘했어, 정숙아. 그의 목소리가 귓가에 맴돌았다. 그날 저녁 복지센터에서 돌아오는 길에 하늘을 올려다봤다. 해가 천천히 지고 노을빛이 퍼졌다. 도윤 씨가 떠난 그날 이후 처음으로 하늘이 그렇게 따뜻해 보였다. 당신이 남긴 부탁, 이제야 이해했어요. 나는 가만히 중얼거렸다. 그건 살아남은 사람의 몫이었군요. 집으로 돌아와 불을 끄고 조용히 창가에 앉았다. 탁자 위에는 남편의 편지 그리고 유에스비가 놓여 있었다. 이제는 그것들을 봐도 눈물이 나지 않았다. 그 대신 이상하게 마음이 단단해졌다. 도윤 씨, 이제 나도 내 길을 가요. 그 말을 하면서 입꼬리가 살짝 올랐다. 창밖에는 새벽빛이 번지고 있었다. 새로운 하루의 시작이었다. 사랑은 떠나는 게 아니라 남은 사람 안에 머무는 거래요. 남편이 떠난 후에야 나는 그 사랑의 진짜 모양을 봤어요. 여러분이라면요? 누군가가 이렇게 떠나며 마지막 부탁을 남겼다면 그 돈을 어떻게 쓰시겠어요? 이야기가 마음에 닿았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해주세요.